군침이 싹 도는 이유. 루피가 맛있는 쿠키를 주려고 꼬롱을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룰루룰루루, 역시 요리는 즐거워. <laughs>
꼬롱 꼬롱.
어, 꼬롱아, 왔어? 빨리 앉아.
꼬롱.
내가 맛있는 쿠키 구워줄게. 자, 봐봐. 엄청 맛있겠지?
와, 꼬롱.
군침이 싹 돌지 않아?
아, 꼬롱. 깨꼬닥.
아, <laughs> 성공이다. <laughs> 역시 공룡고기는 군침이 싹 도노.
사실 루피는 지금까지 친구들을 보며 군침이 싹 돌았던 것입니다. 루피가 어느덧 중학생이 되어 학교에 갔다.
머리도 까리하고 화장도 깔롱하고 최신 유행하는 티셔츠에 교복도 불량스럽고 좋아.
루피는 불량함이 가득한 못된 일진이었다. 와, 저의 꼬라지 봐. 하하하, 웃기다. 쥐 잡아먹었나? 입술이 왜 저렇게 빨개?
야, 뽀로로! 너 일로 와!
어?
너 뒤에서 내 뒷땅 깠냐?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야, 너 우리 학교에 푸비 오빠 알지? 푸비 오빠가 루피 뒤를 봐주고 있다는 거 몰라?
헐, 푸비라면 1대 100으로 싸웠다던 그 전설의 이짱?
너 죽고 싶어? 푸비 오빠한테 다 말할까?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야, 됐고! 빵이나 사와!
그래, 빵 사오라고, 빵! 넌 오늘부터 내 빵 셔틀이야!
그럼 돈 줘. 사다 줄게.
이 새끼가 확! 누가 빵 셔틀한테 돈을 주냐? 네 돈으로 사와야지! 뒤질래? 빨리 뛰어가!
어, 알았어. 1시간 후.
아나, 삐로로 이 새끼 왜 안 오는 거야? 빵 사오랬더니 빵을 만들러 갔나? 어, 루피야! 저기 삐로로 있는데? 저 자식 학생 주제에 담배를 피고 있어! 저 찐딴 녀석 빵 사오랬더니 저기서 뭐 하는 거야? 이 자식을 가둬두나 봐라! 야! 너 이 자식! 내가 빵 사오랬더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이런 식빵! 니 먹어!
아니, 당신은 우리 학교 일장 도라이몽! 야!
그렇게 루피는 일장에게 찍혀 왕따가 되었다는 이상한 이야기. 어느 날 삐로로가 집에서 잠을 자기 위해 누워 있었다. 아, 정말 요즘 어떤 영상을 만들어야 할지 아이디어도 안 떠오르고 미치겠네. 기막힌 아이디어만 떠오르면 조회수도 떡상하고 구독자도 떡상할 수 있을 텐데 뭔가 자극적인 게 필요한데.
부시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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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럭.
뭐지? 누구 있어요? 분명 무슨 소리가 났는데?
부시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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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럭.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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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삐로로는 영문도 모른 채 납치되었다. 어? 여긴 어디지? 저기요! 누구 없어요? 누구 없어요? 뭐지? 이 섬뜩한 웃음소리는? 발자국 소리가 점점 다가오잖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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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뽀통령이 맞구만 기래. 우리가 드디어 남극의 뽀통령을 잡아왔기만. <laughs> 오호호호호.
당신은 북극 빨갱이! 아니, 조선인민 콩가루 류정은 위원장? 그렇다. 삐로로는 북극 인민 콩가루에 납치되었던 것이다.
이런 갓나새끼! 감히 대장동무 이름을 함부로 말하다니 내래 용서치 않겠어!
참으라오 동무. 자, 뽀통령, 내래 당신을 납치하기 위해 수억을 썼어, 수억을. 우리 인민 콩가루의 자본을 엄청나게 쏟아부었다 이 말이야. 내래 우리에겐 핵미사일도 있지만 신사적으로 협박하기 위해 이렇게 노력했다 이 말이지.
병신. 납치가 신사적이라고 생각하네. 뭔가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 전 대통령이 아니에요.
이런 갓나새끼! 어디서 거짓 불랑을 까고 있어? 이것 보라우! 이래도 발뺌할 셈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안경 벗고 모자 벗으면 우리가 못 알아볼 거라고 생각한 기래? 어? 우리를 멍충이로 보는 기래? 어? 대답해보라우!
그건 제가 맞는데요. 근데 이제는 대통령이 보통령이 아니라고요.
그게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래? 개수작 부리지 말라우!
아니, 그러니까 대통령이 바뀌었는데요. 제가 아니라 다른 사람으로 바뀌었어요.
너니?
그 대통령은요, 바로 펭수예요, 펭수! 팽하! 몰라요? 그렇다! 어린이 대통령이었던 뽀통령은 펭수의 인기에 밀려 더 이상 뽀통령 소리를 듣지 못했다.
그게 무슨 개빽다구 같은 소리래? 날래날래 똑바로 말해보라우!
저의 인기는 펭수에게 밀려 결국 팽통령이 되었어요. 저도 속상해요. <laughs>
이런 펭귄끼리 다 헤쳐먹는구만! 젠장! 동무 지금 눈물 질질 짤 때네? 당장 펭수를 잡아라! 뭘 쳐다봐! 내래 이제 너 같은 퍼런 펭귄 자식은 필요 없으니까 당장 집에 썩 꺼지라고!
그렇게 뽀로로는 북극에 버려지게 되었다.
야, 구독하면 애인 생긴대.
거짓말.
진짜 생긴다니까.
거짓말.
진짜 생긴다니까.
거짓말.
언젠가 애인 생길 거야. 구독, 좋아요.